뭐 하시는 거예요?
민지의 날카로운 목소리가 고요한 병실을 가릅니다. 간병인 김순자가 의식불명인 남편 민우의 몸을 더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다음 순간 김순자의 입에서 나온 말은 민지를 더욱 충격에 빠뜨립니다.
저 민우 씨 알아요, 사실은.
과연 이 육십 대 간병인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녀가 알고 있다는 민우의 과거에는 어떤 비밀이 숨겨져 있을까요? 이십오 년 만에 찾아온 운명적인 만남이 한 가족의 삶을 완전히 바꿔놓게 됩니다.
시작 전에 좋아요만 눌러주세요.
경기도 외곽의 작은 마을, 이천이십 년대 초반의 어느 아침입니다. 이십팔 세 의학도 민지는 남편 민우를 간병할 간병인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업가였던 민우는 한 달 전 교통사고로 의식불명 상태가 되었고 민지 혼자서는 간병이 버거웠기 때문입니다. 현관 초인종이 울리자 민지는 서둘러 문을 엽니다. 문 앞에 서 있는 것은 육십 대 후반의 단정한 여성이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간병인 김순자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따뜻하면서도 어딘지 떨리고 있었습니다. 민지는 김순자를 안방으로 안내합니다. 아침 햇살이 레이스 커튼 사이로 스며들어 방 안을 은은하게 밝히고 있었습니다. 의료기기의 규칙적인 삐 소리가 정적을 깨뜨리며 울려 퍼집니다. 환자분이 민우 씨시군요. 김순자가 침대에 누워있는 민우를 바라봅니다. 그런데 그 순간 이상한 일이 벌어집니다. 김순자가 돌처럼 굳어버린 것입니다. 그녀의 얼굴에서 혈색이 사라지고 눈은 민우의 얼굴에 고정됩니다. 시계의 초침 소리만이 적막한 방을 지배합니다. 민지는 김순자의 이상한 반응에 당황하면서도 지켜봅니다. 김순자는 마치 유령을 본 듯한 표정으로 민우를 응시하더니 천천히 손을 뻗어 이불을 들춰봅니다. 아, 안 돼요. 민지가 급하게 김순자의 손을 제지합니다. 하지만 김순자는 이미 민우의 어깨와 가슴 부근을 더듬어 보고 있었습니다. 마치 무언가를 확인하려는 듯한 행동이었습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이러시면 안 되죠. 민지의 목소리가 날카로워집니다. 그제야 정신을 차린 김순자가 손을 거두며 뒤로 물러섭니다. 그런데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리기 시작합니다. 죄, 죄송해요. 하지만 김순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이어갑니다. 저 민우 씨, 알아요. 사실은 그녀의 고백이 시작되려는 순간 의료기기의 경보음이 갑자기 울려 퍼집니다. 민우의 심박수가 불안정해진 것입니다. 민지는 황급히 민우에게 달려가 맥박을 확인합니다. 괜찮아요. 잠시 불안정했을 뿐이에요. 안정을 되찾은 민지가 다시 김순자를 바라봅니다. 하지만 김순자는 여전히 눈물을 흘리며 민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대체 무슨 말씀이세요?
민우를 어떻게 아신다는 거예요? 민지의 질문에 김순자는 한참을 망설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입을 엽니다. 제가 제가 민우의 하지만 말을 끝내지 못하고 다시 눈물만 흘립니다. 방 안의 분위기는 점점 더 무거워집니다. 민지는 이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혼란스럽습니다. 갑자기 나타난 간병인이 남편을 안다니 도대체 무슨 일일까요? 그리고 김순자의 이런 반응은 무엇을 의미하는 걸까요? 민지는 김순자의 이상한 반응에 대해 생각하며 민우 옆에 앉습니다. 의식을 잃은 채 누워있는 남편의 손을 잡으며 그가 들려주었던 어린 시절 이야기를 떠올려 봅니다. 내가 어렸을 때는 정말 힘들었어. 민우의 목소리가 기억 속에서 되살아납니다. 충청도의 작은 마을에서 살았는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아버지가 사업에 실패하시고 갑자기 사라지셨어. 동생 민수와 어머니, 그리고 나, 이렇게 셋이 남겨졌지. 민지는 민우가 털어놓았던 아픈 기억들을 하나씩 떠올립니다. 어머니가 작은 식당에서 일하며 두 아들을 키우려 했다는 것, 빚쟁이들이 매일 찾아와 문을 두드렸다는 것, 그리고 결국 어머니마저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것까지. 그때 김순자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을 겁니다. 민우가 어렸을 때 충청도에 살았나요? 민지는 놀라서 김순자를 바라봅니다. 어떻게 아세요? 김순자의 눈에서 다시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그 작은 마을에 있던 식당 손님들이 별로 없어서 늘 어려웠던 그 식당 말이에요. 민우와 민수, 두 아들이 엄마를 도와가며 설거지도 하고 청소도 했던. 민지의 등에 소름이 돋습니다. 김순자가 말하는 내용이 민우가 들려준 이야기와 정확히 일치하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어떻게 그런 걸 아세요? 김순자는 창문 너머를 바라보며 과거를 회상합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였어요. 모든 게 무너져 내렸던 시절이었죠. 민우 아버지가 보증을 잘못 써서 하루아침에 모든 걸 잃었어요. 그리고 부끄러움에 견디지 못하고 집을 나가셨죠. 민지는 숨을 죽이고 김순자의 말을 듣습니다. 그녀가 들려주는 이야기는 마치 그 현장에 있었던 사람만이 알 수 있는 구체적인 디테일들로 가득합니다. 그때 나는 나는 작은 식당을 운영하며 두 아들을 키우려 했어요. 아침 일찍부터 밤늦게까지 일했지만 빚은 줄어들지 않았죠. 민우는 형이라고 동생을 챙기려 했고 민수는 아직 어려서 상황을 잘 몰랐어요. 김순자의 목소리에서 깊은 슬픔이 묻어납니다. 빚쟁이들이 매일 찾아왔어요. 문을 발로 차며 돈을 내놓으라고 소리쳤죠. 아이들은 무서워서 구석에 숨어 있곤 했어요. 특히 민우는 민우는 어린 나이에 너무 많은 걸 감당해야 했어요. 그런데 어떻게? 민지가 떨리는 목소리로 묻습니다. 김순자는 한숨을 깊게 내쉬며 대답합니다. 그날 밤 식당에서 가스폭발 사고가 일어났어요. 나는 그 사고로 기억을 잃었고 병원에서 깨어났을 때는 이미 아이들이 어디론가 사라진 후였어요. 방 안에 무거운 침묵이 흐릅니다. 김순자는 눈물을 닦으며 계속 말합니다. 나는 너희를 버린 게 아니야. 사고로 모든 걸 잃었을 뿐이야. 그 후 이십오 년 동안 너희를 찾아다녔어.
혹시라도 만날 수 있을까 싶어 간병인 일을 시작했는데 민지는 이 모든 상황이 믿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김순자의 눈물과 그녀가 들려주는 구체적인 이야기들이 거짓일 리는 없어 보입니다. 과연 이 여인이 정말 민우의 어머니일까요? 밤이 깊어갑니다. 민지는 잠들지 못하고 민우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 김순자도 소파에 앉아 조용히 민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방 안에는 스탠드 조명만이 은은하게 빛을 내고 있고 의료기기의 소리만이 규칙적으로 들려옵니다. 정말 민우의 어머니세요? 민지가 조심스럽게 물어봅니다. 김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눈물을 글썽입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정말이에요. 하지만 증명할 방법이. 그때 김순자가 자신의 낡은 가방을 뒤지기 시작합니다. 오래된 지갑에서 무언가를 꺼내는 소리가 들립니다. 종이가 바스락거리는 소리와 함께 김순자가 작은 사진 한 장을 민지에게 건네줍니다. 이걸 보세요. 민지는 떨리는 손으로 사진을 받아듭니다. 사진은 오래되어 가장자리가 해져 있고 색깔도 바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사진 속 인물들은 또렷하게 보입니다. 사진 속에는 젊은 여인과 두 명의 소년이 서 있습니다. 여인은 앞치마를 두른 채 두 아이를 양옆에 끼고 있고 배경으로는 작은 식당의 간판이 보입니다. 그런데 그중 한 소년의 얼굴이 너무나 익숙합니다. 이건 민지가 숨을 멈춥니다. 사진 속 소년은 분명히 어린 시절의 민우입니다. 지금과는 다르게 여리고 앳된 모습이지만 그 눈빛과 미소는 틀림없이 민우의 것입니다. 민우 씨 맞아요. 민지가 확신에 찬 목소리로 말합니다. 이 사진 속 아이, 분명히 민우 씨예요. 김순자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끄덕입니다. 그래, 내 아들, 내 아들이야. 김순자의 목소리에서 이십오 년간 억눌렀던 그리움이 터져 나옵니다. 옆에 있는 건 민수고 나는 나는 그때 서른다섯 살이었어. 지금의 당신과 비슷한 나이였지. 민지는 사진을 자세히 들여다봅니다. 젊은 시절의 김순자는 지금과는 많이 달라 보이지만 눈매와 미소에서 현재의 모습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 아이들을 바라보는 눈빛에서 깊은 모성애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사진이 마지막으로 함께 찍은 사진이에요. 김순자가 사진을 가리키며 말합니다. 사고가 나기 일주일 전에 찍은 거예요. 그때는 힘들어도 우리가 함께였는데. 민지의 마음이 복잡해집니다. 만약 김순자가 정말 민우의 어머니라면 지금까지 민우가 얼마나 어머니를 그리워했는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민우는 종종 어머니가 살아계셨다면 이라는 말을 하곤 했습니다. 민우가 어머니를 많이 그리워했어요. 민지가 조심스럽게 말합니다. 어머니 생각을 할 때마다 눈물을 흘리곤 했거든요. 특히 우리 딸 혜빈이를 볼 때면 자신도 할머니를 만나게 해주고 싶다고 했어요. 김순자의 눈에서 새로운 눈물이 흘러내립니다.
손녀가 있다고 했나요? 네, 혜빈이라고 해요. 올해 열다섯 살이에요. 김순자는 손녀의 존재에 놀라며 더욱 감격해합니다. 내가 내가 할머니가 될 수 있을까요? 김순자의 간절한 물음에 민지는 답하기 어려워합니다. 아직 모든 것이 확실하지 않고 민우가 깨어나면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김순자의 눈물과 그리움이 진짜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만남이 우연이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민지의 마음을 스쳐갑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김순자는 자신의 정체를 밝히지 않은 채 간병인으로서 최선을 다합니다. 그녀의 손길에는 일반적인 간병인과는 다른 특별함이 있었습니다. 마치 자신의 아들을 돌보는 어머니의 마음이 그대로 전해지는 듯했습니다. 아침마다 김순자는 민우의 체위를 바꿔주며 욕창을 방지합니다. 그녀의 손은 민우의 몸 곳곳을 세심하게 마사지하고 혈액순환을 돕기 위해 다리와 팔을 부드럽게 움직여줍니다. 괜찮을 거야, 아들아. 작은 속삭임이 민지의 귀에 들려오지만 민지는 못 들은 척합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김순자는 직접 죽을 끓여 민우에게 먹여줍니다. 유동식을 한 숟가락씩 떠서 민우의 입술에 가져다 대며 천천히, 천천히 먹어라고 다독입니다. 가끔 민우의 목구멍에서 작은 움직임이 보일 때면 김순자는 안도의 미소를 짓곤 했습니다. 열다섯 살 딸 혜빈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김순자는 아버지 곁에 앉아 있으라고 권합니다. 아빠에게 오늘 있었던 일을 얘기해드려. 들을 수 있을 거야. 혜빈은 처음엔 어색해했지만 점차 김순자의 따뜻함에 마음을 엽니다. 할머니, 아빠는 언제 깰까요? 혜빈이 김순자에게 물어봅니다. 김순자는 혜빈의 머리를 쓰다듬으며 대답합니다. 곧 깰 거야. 우리가 이렇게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아빠도 알고 계실 거야. 밤이 되면 김순자는 민우에게 어린 시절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물론 민지와 혜빈이 없을 때만 조용히 속삭입니다. 내가 어렸을 때 좋아했던 호박죽 기억나니? 엄마가 호박을 직접 쪄서 만들어줬잖아. 민수는 단호박을 더 좋아했는데 넌 늘 물호박죽을 찾았지. 그리고 여름밤에는 마당에 돗자리 깔고 누워서 별을 봤잖아. 너는 큰 곰자리를 제일 먼저 찾았고 민수는 북극성만 계속 가리켰어. 김순자의 목소리는 그리움으로 가득합니다. 어느 날 저녁, 혜빈이 김순자에게 궁금한 것을 묻습니다. 할머니는 어떻게 아빠 어렸을 때 이야기를 그렇게 잘 아세요? 김순자는 잠시 당황하지만 곧 미소로 답합니다. 할머니가 오래 살다 보니까 많은 아이들을 봐왔거든. 아빠 같은 아이들 말이야. 혜빈은 고개를 끄덕이며 김순자의 손을 잡습니다. 할머니 손은 정말 따뜻해요. 아빠도 할머니 손길을 좋아하실 것 같아요. 김순자의 눈에서 또다시 눈물이 고입니다. 주말에는 민지도 함께 앉아 김순자의 이야기를 듣습니다. 예전에 간병했던 환자 중에 민우 씨와 비슷한 분이 있었어요. 김순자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갑니다. 그분도 어렸을 때 많은 고생을 하셨대요. 부모님을 일찍 여의고 동생과 함께 살았다고 하더라고요.
민지는 김순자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녀의 말 속에는 단순한 경험담이 아닌 깊은 개인적 감정이 배어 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민우를 돌보는 김순자의 모든 행동에서 특별한 애정을 감지할 수 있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집 안의 분위기도 변해갑니다. 김순자의 따뜻한 보살핌 덕분에 절망적이었던 분위기가 희망적으로 바뀌어가고 있었습니다. 혜빈은 할머니라고 부르는 것이 자연스러워졌고 민지도 김순자를 신뢰하게 되었습니다. 몇 주가 흘러 어느 화창한 아침이었습니다. 창문 사이로 따스한 햇살이 비춰들고 새들의 지저귀는 소리가 평화롭게 들려오고 있었습니다. 김순자는 늘 그랬듯이 민우의 곁에서 체위를 바꿔주고 있었고 민지는 부엌에서 아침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심전도 소리가 달라집니다. 평소보다 빨라진 삐삐삐 소리에 김순자가 놀라 민우를 바라봅니다. 민우의 눈꺼풀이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민우야? 김순자가 조심스럽게 민우의 이름을 부릅니다. 그 순간 민우의 손가락이 살짝 움직입니다. 김순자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민우의 손을 잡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움직인 거야? 민우의 눈꺼풀이 더욱 떨리더니 천천히 눈을 뜹니다. 처음에는 초점이 맞지 않은 채로 천장을 바라보다가 점차 김순자의 얼굴로 시선이 향합니다. 이십오 년 만에 마주하는 어머니와 아들의 첫 눈맞춤이었습니다. 여보, 민지가 부엌에서 달려나옵니다. 심전도 소리의 변화를 듣고 급히 온 것입니다. 민우를 보는 순간 민지의 눈에서 눈물이 쏟아집니다. 여보, 나예요. 지혜예요. 민우는 혼란스러운 표정으로 민지를 바라봅니다. 입술이 움직이려 하지만 아직 소리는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민지의 얼굴을 알아보는 듯한 눈빛을 보입니다. 민지는 민우의 손을 꽉 잡으며 계속 말을 겁니다. 혜빈아, 혜빈아, 민지가 딸을 부릅니다. 이 층에서 공부하고 있던 혜빈이 놀라서 계단을 뛰어내려옵니다. 왜요, 엄마? 무슨 일이에 아빠? 혜빈이 아버지의 열린 눈을 보는 순간 소리를 지릅니다. 아빠, 드디어 깼어요. 혜빈이 아버지 곁으로 달려와 그의 손을 잡습니다. 민우는 딸의 목소리를 듣고 고개를 돌려 혜빈을 바라봅니다. 그의 눈에서도 눈물이 고이기 시작합니다. 민우는 입을 벌리려 하지만 여전히 소리가 나오지 않습니다. 김순자가 조심스럽게 다가와 민우의 이마를 쓰다듬습니다. 천천히 해. 오랫동안 잠들어 있었으니까 몸이 아직 준비가 안 됐을 거야. 민우는 김순자를 바라봅니다. 낯선 얼굴이지만 어딘가 익숙하고 편안한 느낌을 받습니다. 김순자의 손길에서 묘한 안정감을 느끼는 것입니다. 마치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따뜻함을 다시 만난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이분이 할머니예요, 아빠. 혜빈이 김순자를 가리키며 말합니다. 아빠가 깨어날 때까지 계속 돌봐주셨어요. 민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감사의 표현을 하려 합니다. 김순자는 눈물을 참으며 민우를 바라봅니다.
이십오 년 동안 그리워했던 아들이 드디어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비록 자신이 누군지는 모르지만 살아서 깨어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기적이었습니다. 창밖에서 들려오는 새소리가 더욱 활기차게 들립니다. 마치 이 기쁜 순간을 축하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민우의 회복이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진정한 가족의 재회도 곧 시작될 예정이었습니다. 민우가 깨어난 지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의사는 큰 후유증 없이 회복될 가능성이 높다고 했지만 아직 말하기와 걷기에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김순자는 이전보다 더욱 열성적으로 민우의 재활을 도왔습니다. 거실 한쪽을 재활 공간으로 꾸민 후 김순자는 매일 민우와 함께 운동을 했습니다. 자, 이제 팔을 들어 올려봐. 김순자가 민우의 팔을 잡고 천천히 위로 올려줍니다. 민우는 힘들어하면서도 김순자의 지시를 따르려 노력합니다. 잘했어. 정말 잘했어. 김순자의 칭찬에 민우는 어색하지만 미소를 짓습니다. 옆에서 지켜보던 민지가 박수를 치며 응원합니다. 여보, 정말 대단해요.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클래식 음악이 재활 시간을 더욱 평화롭게 만들어줍니다. 김순자는 민우의 다리 근육을 마사지해주며 말합니다. 근육이 많이 약해졌지만 계속 운동하면 금세 회복될 거야. 혜빈이 학교에서 돌아오면 아버지의 재활 모습을 신기하게 지켜봅니다. 아빠, 오늘은 어떠셨어요? 혜빈의 질문에 민우는 고개를 끄덕이며 엄지손가락을 올립니다. 아직 말은 어렵지만 의사소통은 가능해진 것입니다. 할머니, 아빠는 어렸을 때 어떤 아이였어요? 혜빈이 김순자에게 묻습니다. 김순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조심스럽게 대답합니다. 아빠는 정말 착한 아이였을 거야. 동생을 잘 챙기고 엄마를 도와주는 그런 아이였을 것 같아. 민우는 김순자의 말을 들으며 고개를 갸우뚱합니다. 왜 이 간병인이 자신의 어린 시절을 이렇게 정확하게 추측할 수 있는지 궁금해합니다. 하지만 아직 말로 표현하기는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어느 날 재활 시간에 민우가 처음으로 소리를 냅니다. 지지. 김순자와 민지가 놀라서 민우를 바라봅니다. 민우는 민지를 가리키며 계속 노력합니다. 지치해. 여보. 민지가 감격해서 민우를 끌어안습니다. 처음으로 자신의 이름을 불러준 것입니다. 김순자도 눈물을 글썽이며 박수를 칩니다. 정말 잘했어. 정말 잘했어. 그날 이후 민우의 발음은 점차 나아졌습니다. 김순자는 발음 연습을 도와주며 천천히 하면 돼, 아들아라고 격려합니다. 물론 아들아라는 말은 민우가 듣지 못할 정도로 작게 속삭입니다. 휠체어에 앉은 민우를 김순자가 밀어주며 집 안을 돌아다니곤 했습니다. 바깥 공기 좀 쐬자. 마당에 나가서 햇볕을 쬐며 앉아 있으면 민우는 김순자의 손을 바라봅니다. 그 손이 왜 이렇게 익숙하고 편안한지 스스로도 이상했습니다. 할머니 손은 마법의 손인 것 같아요. 혜빈이 웃으며 말합니다. 아빠가 할머니 마사지를 받으면 정말 편해 보이거든요. 김순자는 쑥스러워하며 손사래를 칩니다. 그냥 오래 해본 일이라 그래.
민지는 김순자의 헌신적인 모습에 감동받습니다. 돈으로는 살 수 없는 진심 어린 돌봄을 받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정말 고마워요. 선생님이 아니었다면 괜찮아요. 이런 일이 제 천직인 것 같아요. 어느 저녁, 민우가 김순자에게 처음으로 완전한 문장을 말합니다. 선생님 고맙습니다. 김순자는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아들이 자신에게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아니야, 고마운 건 나야. 김순자가 작게 중얼거립니다. 다시 만나게 해줘서, 돌볼 수 있게 해줘서. 하지만 이 말은 민우에게 들리지 않을 정도로 작은 목소리였습니다. 재활이 진행되면서 민우의 얼굴에도 생기가 돌기 시작합니다. 가족들의 웃음소리가 집 안에 다시 울려 퍼지고 김순자도 그 웃음에 동참하며 행복해합니다. 진정한 가족이 되어가는 과정이었습니다. 민우의 생일이 다가왔습니다. 민지와 혜빈은 조촐한 생일상을 준비했고 김순자는 특별히 호박죽을 끓였습니다. 예전에 돌봤던 환자분이 호박죽을 참 좋아하셔서 레시피를 배워뒀어요. 김순자가 설명하지만 사실은 민우가 어렸을 때 가장 좋아했던 음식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녁 식탁에 촛불이 켜지고 가족들이 둘러앉습니다. 민우는 이제 혼자서도 앉을 수 있을 정도로 회복된 상태였습니다. 생일 축하해요, 아빠. 혜빈이 밝게 웃으며 인사합니다. 고맙다, 혜빈아. 민우의 발음도 많이 나아져서 이제는 자연스럽게 대화할 수 있었습니다. 김순자가 직접 끓인 호박죽을 민우 앞에 놓아줍니다. 드셔보세요. 정성껏 끓였어요. 민우가 호박죽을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는 순간 그의 표정이 변합니다. 어딘가 그리운 맛, 오랫동안 잊고 있었던 추억의 맛이었습니다. 이 맛, 민우가 중얼거리며 김순자를 바라봅니다. 어떠세요? 김순자가 조심스럽게 묻습니다. 민우는 숟가락을 놓고 깊게 생각에 잠깁니다. 정말 익숙한 맛이에요. 어릴 때 먹어본 것 같은. 김순자의 손이 떨리기 시작합니다. 민우가 어린 시절의 기억을 떠올리고 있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민지와 혜빈은 민우의 반응을 신기하게 지켜봅니다. 선생님 손길이 민우가 말을 이어갑니다. 어머니 같아요. 이 말을 들은 순간 김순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습니다. 이십오 년 동안 억눌러왔던 감정이 터져 나오려 하고 있었습니다. 촛불이 흔들리고 숟가락이 그릇에 부딪히는 소리만이 정적을 깹니다. 김순자는 눈물을 흘리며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합니다. 민우야. 네? 민우가 고개를 들어 김순자를 바라봅니다. 김순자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마침내 입을 엽니다. 나야. 내 엄마야. 방 안의 모든 사람이 숨을 멈춥니다. 민지는 놀란 표정으로 김순자를 바라보고 혜빈은 상황을 이해하지 못한 채 어리둥절해합니다. 민우는 김순자의 말을 이해하려 애쓰며 그녀를 응시합니다. 무슨 무슨 말씀이세요? 민우의 목소리가 떨립니다. 김순자는 눈물을 닦으며 계속 말합니다. 이십오 년 전 충청도의 작은 식당에서 너와 민수를 키우던 엄마야. 가스 폭발 사고로 기억을 잃고 헤어진. 민우는 충격에 빠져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어린 시절의 기억들이 하나둘씩 되살아나고 있었습니다. 어머니의 손길, 호박죽의 맛, 잠들기 전 들려주던 자장가까지. 어머니 정말 어머니 맞아요? 민우의 목소리에서 그리움과 혼란이 교차됩니다. 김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민우의 손을 잡습니다. 그래, 내 아들. 엄마가 늦게 찾아와서 미안해. 혜빈이 상황을 이해하고 놀라서 입을 벌립니다. 진짜 할머니세요? 아빠의 진짜 엄마? 민지는 이미 알고 있던 상황이지만 이렇게 공개되는 순간을 보니 감격스럽습니다. 민우는 어머니의 손을 꽉 잡으며 눈물을 흘립니다. 엄마 정말 엄마예요? 살아계셨어요? 김순자도 아들의 손을 놓지 않으며 대답합니다. 그래, 엄마야. 너희를 찾기 위해 살아왔어. 촛불빛 아래서 이십오 년 만에 재회한 어머니와 아들이 서로를 확인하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이야말로 진정한 기적이었습니다. 김순자의 정체가 밝혀진 후 집 안은 눈물과 웃음이 교차하는 감동의 시간이 계속됩니다. 민우는 어머니의 손을 놓지 않으며 이십오 년간 품고 있던 그리움을 토해냅니다. 엄마, 정말 많이 보고 싶었어요. 민우의 목소리에는 어린아이 같은 애교가 섞여 있었습니다. 민수는 민수는 어떻게 됐어요? 김순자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합니다. 민수도 찾았어. 곧 올 거야. 그때 현관에서 초인종이 울립니다. 김순자가 일어서며 말합니다. 저 아이구나. 문을 열자 삼십 대 중반의 남성이 서 있습니다. 민우와 닮은 얼굴이지만 조금 더 둥글고 온화한 인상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형, 민수가 현관에서 소리칩니다. 민우는 휠체어에서 일어나려 하지만 아직 걷기는 어려운 상태였습니다. 민수가 급히 달려와 형을 껴안습니다. 형, 정말 형이야. 이십오 년 만에 만난 형제는 서로를 끌어안으며 목 놓아옵니다. 김순자는 두 아들의 모습을 보며 감격해합니다. 잃어버렸던 가족이 모두 한자리에 모인 것입니다. 민수야, 많이 컸구나. 민우가 동생의 얼굴을 쓰다듬습니다. 형도 여전히 멋지네요. 결혼도 했다며? 민수가 형수인 민지에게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형수님. 많이 들었어요. 혜빈은 갑자기 생긴 삼촌에게 신기해합니다. 삼촌이에요? 민수는 혜빈을 보며 환하게 웃습니다. 와, 조카가 이렇게 컸어.
삼촌이 선물 많이 사줄게. 거실에서 온 가족이 둘러앉습니다. 김순자는 두 아들 사이에 앉아 그들의 손을 하나씩 잡습니다. 이제야 이제야 완전한 가족이 됐구나. 민수가 그동안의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형이 사라진 후에 저도 고아원에서 자랐어요. 그런데 몇 년 전에 엄마를 찾게 됐고 함께 형을 찾고 있었거든요. 민우는 놀라며 어머니를 바라봅니다. 그럼 엄마는 진작 저를 찾고 계셨던 거예요? 그럼 이십오 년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너희 생각만 했어. 김순자의 말에 민우는 더욱 감격합니다. 자신이 어머니를 그리워한 만큼 어머니도 자신을 그리워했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혜빈이 갑자기 선언합니다. 우리 진짜 행복한 가족이에요. 모든 사람이 혜빈을 바라보며 웃습니다. 열다섯 살 소녀의 순수한 기쁨이 온 집안을 따뜻하게 만듭니다. 민지는 이 모든 상황이 꿈 같다고 생각합니다. 남편이 깨어난 것도 기적이었는데 시어머니와 시동생까지 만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어머님. 민우를 돌봐주셔서, 그리고 우리 가족이 되어주셔서. 저녁이 깊어갈수록 가족들의 대화는 더욱 깊어집니다. 이십오 년간 각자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떤 어려움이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함께 살아갈 것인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오고 갑니다. 민우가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말합니다. 엄마, 이제 떠나지 마세요. 우리 함께 살아요. 김순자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합니다. 그럼 이제야 진짜 집을 찾았는걸. 민수도 덧붙입니다. 저도 가끔 놀러 올게요. 형. 조카랑도 친해져야겠고. 혜빈이 손뼉을 치며 좋아합니다. 삼촌, 자주 와요. 할머니랑 함께요. 밤이 깊어가지만 아무도 잠자리에 들려 하지 않습니다. 이십오 년을 기다린 재회의 시간이 너무 소중하기 때문입니다. 잃어버렸던 가족이 다시 모여 만드는 따뜻한 저녁이었습니다. 창밖으로 별들이 반짝이고 집 안에는 웃음소리가 끊이지 않습니다. 민우는 마침내 말합니다. 그래, 이제야 완성된 거야. 우리 가족이. 모든 사람이 고개를 끄덕이며 서로를 바라봅니다. 진정한 가족의 의미를 깨달은 순간이었습니다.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